뱃다가, 치다가 뱃다가, 뱃다가, 다다요 아, 다그래다다다가다가다다다 <시작. 새끼 축하합니다>. 생일 <새끼>. <새끼 축하합니다>. 우리 한번더 하자. 아, 한번 더. 아, 야 아니야, 아니야! 아, 이 이만! 네, 한, 한 번만 더 불자. 한한 더. 할머니가 인제끌 거야, 할머니가. 자, 시. 어, 아론이 떠 시. 아, 아 시. 시. 아, 생일. 아, 생일. 시.